안녕하세요. 스포팩토리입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22년 5월 24일 화요일자 NBA 리그 한 개 경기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보스턴 셀틱스는 직전 3차 상대전에서 부상을 입은 스마트가 발목 상태가 좋지 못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력을 다하는 투지를 보여주며 게임에 임해주었고 또한 본 4차전 경기에도 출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4차 상대전 일정에서 패배를 맞이하게 된다면 역전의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기에 주전 라인업의 부상자들이 상당하지만 모두 코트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며 모든 선수들이 적극적인 플레이로 투지를 불태울 것입니다. 마이애미 히트는 직전 보스턴과의 3차 상대전에서 아데바요가 이번 플레이오프에 들어 가장 좋은 기량을 보여주면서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골밑을 파고들어 많은 득점을 창출했으며 더해서 부상을 안고 있는 라우리와 터커 등의 베테랑들이 본인의 몫을 훌륭히 해내주었고 벤치에서 히로의 지원도 좋았던 모습과 무엇보다 본 경기에서 버틀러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다음 4차 상대전에 바로 투입된다는 희소식이 보도됐으며 이번 경기가 양팀 모두에게 있어서 중요한 게임이니만큼 높은 에너지로 경기에 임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이애미는 버틀러의 부상 상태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에 전력을 다하지 못할 상황이고 보스턴 또한 윌리엄스의 부상이 있지만 호포드와 타이스 등 빅 맨 수비가 가능한 인력이 있기에 아데바요를 집중적으로 마크하는 양상의 게임이 진행될 걸로 보이며 테이텀과 브라운을 주축으로 보스턴이 시리즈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 놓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 고정 댓글 참고 바랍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